누가복음 묵상 이 일차 성경 구절 누가복음 일 장 팔 절에서 십육 절. 마침 사가랴가 그 반열의 차례대로 하나님 앞에서 제사장의 직무를 행할새 제사장의 전례를 따라 제비를 뽑아 주의 성전에 들어가 분향하고 모든 백성은 그 분향하는 시간에 밖에서 기도하더니 주의 사자가 그에게 나타나 향단 우편에 선지라. 사가랴가 보고 놀라며 무서워하니 천사가 그에게 이르되 사가랴여 무서워하지 말라. 너의 간구함이 들린지라. 네 아내 엘리사벳이 네게 아들을 낳아주리니 그 이름을 요한이라 하라. 너도 기뻐하고 즐거워할 것이요 많은 사람도 그의 태어남을 기뻐하리니 이는 그가 주 앞에 큰 자가 되며 포도주나 독한 술을 마시지 아니하며 모태로부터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이스라엘 자손을 주 곧 그들의 하나님께로 많이 돌아오게 하겠음이라. 그가 또 엘리야의 심령과 능력으로 주 앞에 먼저 와서 아버지의 마음을 자식에게 거스르는 자를 의인의 슬기에 돌아오게 하고 주를 위하여 세운 백성을 준비하리라. 주요 묵상 구절은 구 절 십 절입니다. 주의 성전에 들어가 분향하고 모든 백성은 그 분향하는 시간에 밖에서 기도하더니. 제목, 분향하고 기도한 것이 올려져서 응답하니 나도 기쁘다. 너도 기뻐하라. 내용, 사가랴야 너의 분향과 기도가 들렸다. 네 아내 엘리사벳이 네게 아들을 낳아줄 텐데 나도 기쁘다. 너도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말씀하십니다. 라이프 성경사전에 의하면 분향은 성소 안의 분향단에 향을 피우는 행위, 곧 제사 행위를 가리키는데 그 가운데에서도 하나님 앞에 드리는 기도를 상징한다. 제사장은 매일 아침 저녁으로 드리는 상번제 시 분향을 점검하여 일 년 내내 분향단의 향불이 그치지 않도록 주의하였으며 이 향을 피울 때는 번제단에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릴 때 사용한 불을 이용해야만 했다고 기록하고 있다. 이는 드려진 제물을 태웠던 불, 즉 헌신과 아침 저녁으로 주님께 나아가 기도를 드리는 것이 합쳐질 때 하나님께 올려짐을 알 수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팔 장 삼, 사 절에서 보면 또 다른 천사가 와서 제단 곁에 서서 금향로를 가지고 많은 향을 받았으니 이는 모든 성도의 기도와 합하여 보좌 앞 금 제단에 드리고자 함이라. 향연이 성도의 기도와 함께 천사의 손으로부터 하나님 앞으로 올라가는지라. 라는 말씀을 통해서도 제단의 향, 즉 헌신과 기도가 합하여져서 하나님 앞에 올려져 감을 알 수 있다. 자녀의 잉태를 소망할 수 없었던 엘리사벳과 사가랴 부부가 낙담 가운데 인간적인 다른 방법을 취할 수도 있었을 텐데 자신의 직무를 게을리하지 않고 온전한 헌신과 기도를 드림으로 주님께 간구가 올려졌고 그 기도가 응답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인간적인 시각으로는 불가능한 그때에 그가 상상하지도 못했을 하나님 앞에 큰 자로 쓰임받을 아들의 잉태 소식을 듣고 그들이 얼마나 놀랍고 기뻤을까요? 그리고 때가 차기까지 기다린 주님께서 응답하시며 주님 또한 얼마나 기쁘셨을까? 그래서 너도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많은 사람도 기뻐할 것이라고 말씀하셨던 것이죠. 주님은 우리가 주님과 교제하며 항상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살길 바라심을 깨닫습니다. 우리가 이제는 주님 밖에는 아무런 소망이 없다 하는 그때 어쩌면 낙담 중에 그래도 한 자락 믿음을 떠올리며 일상을 헌신하며 살고 간구할 때 하나님은 응답을 손에 들고 때를 기다리며 우리를 보고 계심을 깨닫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너무 늦은 때가 없음을 또한 알게 됩니다. 시편 백사십육 편 삼 절의 말씀과 같이 귀인들을 의지하지 않으며 도울 힘이 없는 인생도 의지하지 않고 주님 오직 주님께만 소망을 두는 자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사가랴처럼 기쁜 소식을 듣게 하옵소서. 주님의 때에 저희가 기도하는 그 모든 것들이 좋은 것으로 응답되는 기쁜 소식을 듣게 될 것을 믿습니다. 오늘을 사는 지혜. 낙심 중에 기도를 포기하지는 않았습니까? 오늘은 사가랴처럼 일상을 성실히 살며 포기했던 기도와 간구를 다시 주님께 올려드리는 날이 되시길. 그래서 좋은 것으로 응답받으며 주님과 함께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날이 되시길 축복합니다. 아멘.